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대전지방법원 2023 타경 111216호 대전광역시 중구 대사동 248번지 276호 토지면적 107.99평, 건물면적 473.59평의 지하 1층 지상 8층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35억 5,092만원이고 도래하는 2024년 4월 30일 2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70%인 24억 8,564만원이며 임대보증금 30억 8천만원, 월세 660만원임을 참고바랍니다. 본건은 대전광역시 중구 대사동 대전성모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다가구택 및 근린생활시설, 업무시설 및 숙박시설 등이 혼재하며 북서측 인근에 카톨릭대학교 대전성모병원이 소재하고 부근에 서대전공원이 위치하는 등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동측으로 소로에 접하며 북동측으로 세로에 각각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서측 인근에 대전 지하철 1호선 서대전 네거리역이 위치하는 등 대중교통 여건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21년 1월 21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1층 지상 8층의 다가구 주택으로 외벽은 석재 붙임 및 드라이비트 마감이며 내벽은 시멘 몰타리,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바닥은 대리석, 데코타일, 타일 붙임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입니다. 지하 1층은 펌프실로 1층은 경비실, 필로티 구조 주차장으로 2층에서 7층은 각층 8개 호의 다중생활시설로 8층은 3개 호의 오피스텔로 이용 중이며 건축물 대장상 지하 1층 면적은 3.47평으로 되어 있으나 건축물 현황도에는 35.69평으로 되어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설비, 승강기 설비, 소화전 및 화재탐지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일반 상업지역 내 가로장 방향의 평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8층의 다가구 주택이며 임대보증금 합계 30억 8천만원, 월세 660만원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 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